어.
<clears throat>
아, 오랜만이네.
도핑.
네, 바스택.
파장 너다.
파장 나야.
자동 회복 확인하세요.
아, 난 자동 회복 없으니까 그냥 감.
그거 맞는 판단이야?
아니, 근데 이미 풀이도 돌렸잖아.
네. 대영웅 왜 안 먹어?
<laughs>
이거 아까 그 버프요.
그래, 그래.
대영웅.
돼요.
리레, 리레.
아,
막스택, 모스택.
5stack.
반빨만 먹구나.
네, 10초 카운트 갈게요. 10, 9, 8, 7, 6, 5, 4, 3, 2, 1.
실수하지 맙시다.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너무 안 켰다.
아이,
가서 켜요, 가서, 가서.
시간 있음, 시간 있음.
<laughs> 아, 왜 이렇게 급하게 가요, 다들.
오, 렉 봐.
규민아, 천천히, 천천히. 어그로 끌지 마세요.
어이구.
거기 왜 어그로 끌리지?
뭐야?
왜냐면, 굴러갔다.
오른쪽, 아, 뭐야.
맞다.
조금만 기다릴게요. 걸어서 37초. 37초예요. 이제 빠져요.
감자, 감자.
나가세요. 끝낼게요.
오, 렉.
그리도 5초.
오케이, 끝낼게요.
방금 미래를 나갔나?
아쉽. 의자 하나 썼네.
집중, 집중. 헬, 헬.
풀었어요.
안 풀렸어.
한 번 더 풀었어요.
네.
Fountain 깔아놨어요.
녹스.
어이구.
으유.
캐도 나가면 바로 말해주세요.
녹스.
녹스.
화면에는 감자랑 meteor 보고.
봅시다.
사선 10초 남았어요.
풀었어요.
오케이.
녹스.
그,
감자 와요.
사선도.
사선도, 아씨, 렉 걸리냐.
이거 권능도 슬슬 같이 봐야 될 것 같은데?
권능 10초, 13초 남았어요.
오케이.
녹스.
녹스.
파멜론 안 뜨고. 손 봐요.
그리고 극딜 가능.
오케이, 손 볼게요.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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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clears throat> 래퍼 쓸게요.
우리 2분 극딜이었죠? 그럼 이때 지금 리브라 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리브라 이제 바로 돌 거예요.
저 10초 남음.
녹스 보고 있습니다, 저.
오케이. 나도 그럼 시드링 좀 바꿔야겠다.
네. 오케이.
어우, 조심.
극딜이요.
할게요.
리브라 켰어요.
감자.
녹스 조심.
사선 곧 와요.
오케이, 사선도.
권능 아직 한 30초 남았어요.
헬 좀.
아,
어, 뭐야.
어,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녹스?
의지 안 서졌는데? 뭐지?
그거 키 씹혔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
권능 볼게요.
손 봐야 돼요.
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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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자동 회복 끼고.
<coughs> 시드링 바꿀 사람 바꾸고.
네.
극딜 아낄게요.
다음
쓸까?
풀었어요.
가자. 그 뭐냐, 저기 3패 가서.
녹스. 파운틴 깔았어요.
네.
사선 대비요.
난 그냥 코코볼 쓸게. 코코볼은.
감자.
사선.
사선. 느리게.
나 프리드 쌓을게. 펠. 오케이.
풀었어요.
권능 15초.
네. 이거 다음 것도 평딜로 넘어갈 거예요.
그,
예.
손 봐야 돼요.
네. 어디야?
중앙.
오른쪽.
오른쪽.
가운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중앙 아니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아,
네.
잘못 봤구나.
구라핑, 어.
<laughs>
<laughs> 에이, 사람이 실수. 프리드 놓쳤다, 씨발.
해도 한 번만요.
잠깐만요. 여기서 드릴게요. 가운데서.
펠.
드릴게요. 풀었어요.
굿.
이거 파운디 깔지 마세요.
네.
녹스.
사선
사선 조심할게요.
곧 올 거예요.
프리드 너 쌓고 있냐, 프리드?
음.
오케이.
감자.
감자.
녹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넘어감.
사선 보고 극딜하죠.
<clears throat> 아, 데카트.
네.
50초.
파운틴 깔아놨어요.
사선.
오, 렉 지림.
극딜이요.
제가 들어갔어요, 먼저.
저 버프 좀 쓰고 들어감.
나도 버프 좀. 아.
쳤어요.
의지 썼다.
아, 내리래.
<coughs> 사선 곧 와요.
내리는.
이리로
밀렸고.
침.
쳤어요.
떴어요.
레이저 끝나고 사선.
네.
침.
그리고 왼쪽에 발판 있나 보세요.
이거부터 볼게요.
내가 보고 올게, 왼쪽에.
권능 15초.
발판 없어요?
네.
중앙에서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침.
떴어요.
10초. 곧 와요.
침. 감자.
올라가는 거여라.
침.
또 올라가나 봐요.
위로.
올라가는 거.
우! 좆될 뻔했다.
뭐야?
아, 너무 안 된다.
나 왜 안 죽어?
침착하게 침착.
사선이 바로 올 것 같아요.
네, 사선 조심할게요.
쳤어요, 뺨.
레이저 끝나고 사선.
천천히 천천히 데카 없으신 분들.
쳤어요. 아.
창조가 하루 종일 걸리네.
위치 유지해야 돼요.
오케이. 제가 잡았어요, 다시.
어. <laughs>
천천히 천천히.
저요.
오른쪽 큰발판.
오른쪽 큰 발판.
저거 쓸게요.
저거 발판. 여기서 딱 잡아볼게요.
감자.
아야.
사선 곧 와요.
쳤어요.
밀렸고 레이저 끝나고 사선.
네.
권능 15초 남았어요.
권능 끝나고 극딜 가능.
오, 스탠스 갑자기 풀렸네?
끝나고
어우 씨.
권능 끝나고 극딜.
권능 대비.
네.
쳤어요.
권능 이제 올 거예요.
오씨.
무적기.
무적기.
들어오면 안 되는데.
침.
잡을게요, 여기서.
그치?
극딜. 버프 쓰고 들어감.
네.
오케이.
사선 레이저 끝나고 와요.
어그로가 안 잡힌다. 누굴까?
잠깐만.
아픈 거.
아파요.
아파요.
아우 씨 아파라.
너무 아파. 어.
뭐야, 나 왜 스킵?
아,
쳤어요.
천천히, 천천히. 데카 충분함.
감자.
발판. 끌고 오는 거 조심.
아, 슈밤. <laughs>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어우, 야.
Fountain, fountain. 빠르게 fountain.
메르, 권능 언제죠?
해도 리필이요.
10초 남았어요.
권능 보고 길 올릴게요.
사선.
Meteor.
이거 너무 들어온다.
아파요.
아파요.
아픈 거.
오. 제발 올라가는 거야 되는데.
권능 와요 이제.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거야.
위로.
뭐,
위로.
친다 친다 친다.
슬로우 빠졌고.
또 좀요. 어우, 슈바.
Oh shit.
<laughs>
감자.
3딜.
크흠.
아, 빼자.
한번
빼야
오른쪽 파운.
빼고, 빼고.
될 듯.
한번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다 같이 왼쪽으로 조금만.
사선 곧 와요.
이제 괜찮아. 들어오면 돼요.
바로 들어와요.
오케이.
쳤어요.
피하고 들어감.
없어요.
사선 10초 남았어요. 왼쪽에 발판 좀 봐줘요.
권능. 제가
오케이.
제가 볼게요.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보고 와.
왼쪽 큰 발판.
큰 거 생김.
오케이. 큰 거 대비하세요.
네.
큰 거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meteor 슬슬. meteor도.
네, 사선 와요 이제.
의지 써야겠는데? meteor 오면?
감자.
meteor 밑에 있으면 안 맞을.
피해, 피해, 피해. 아. <laughs>
아이고.
아, 뭐,
아이고.
오른쪽 큰 발판.
권능 와요.
권능 보고 프리드 쌀게요.
아, 무조건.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Oh my god.
없어.
견뎌.
극딜이요.
자리 잡아야 돼요.
오케이. 잡았어요.
저 버프 좀 쓰고 들어가.
저도요.
이거 어그로 끌린다.
어씨, 숙이는 거 눌렀네.
오른쪽 카운터 먼저 깔고, 어씨, 깜짝이야.
서요.
아,
천천히 죽어 있으세요.
이런.
아, 기타 이렇게 날라갔고.
사선.
아, 큰일 났다.
이번에 사선이랑 권능 겹칠 것 같아요.
아파요.
아파요. 샬 드렸어요?
아, 이거 너무 더 오래가.
어이구, 어이구.
조금 빼죠?
좀 빼자.
네. 권능이 먼저 오나 사선이 먼저 오나 둘 중 하나 먼저 와요. 10초 남았어요.
다음에 프리드 극딜이거든요.
아, 나 무적기 없는데.
오씨.
무빙으로 피하는 거지.
저 오빠 왼쪽으로 어그로가 안 끌려.
빨리 와.
meteor 올 것 같은, meteor.
사선 먼저 오네.
meteor 먼저 와요.
감자.
남자도 올라.
위로,
권능 위로.
올라가는 거
위로, 위로.
오오.
살려줘.
오, 오. 이걸 살아?
평딜?
형딜.
아, 시책
쳤어요.
쳤음.
어그로였네.
뭐야.
땡기고 서요.
딜 하세요.
네. 쳤어요. 오른쪽 fountain 좀요.
네.
프리드 동안만 살짝 살릴게요.
침.
엠주주 좀만 사리면서
사선 곧 와요. 레이저 끝나고.
오른쪽 큰 발판.
침.
권능 30초 남았어요.
사선.
왼쪽 큰 발판 있어요?
네.
침.
들어가자.
아, 버프 좀 씁시다. 나냐.
쳤어요.
할게요.
감자. 침.
사선 10초, 권능 10초 정도.
이걸 맞네.
침.
서요.
권능보호 극딜.
조심, 조심. 권능 올려나? 그럼 나 무적.
무적기, 무적기.
무력 권능?
저기. 끝나고 바로 사선.
사선 보고 극딜이요.
사선 보고 극딜.
한번 보고.
침.
네.
아, 씨발. 이걸?
난 좀만 살릴게.
사선.
어? 아.
살이세요.
극딜.
아픈 거다.
극딜이요.
Fountain 깔게요.
백화점 피하기.
<clears throat>
감자.
오, 야, 창조.
힐 왜 자꾸 안 들어가?
내 역으로다.
렉 봐라. 침.
사선 곧 떨어져요.
오케이.
권능 20초. 왼쪽에 발판 확인도 하세요.
침.
발판 있어요. 왼쪽 거.
빼야 될 것 같아요. 권능 10초 정도 남았어요.
침.
떴어요.
뺄게요. 그럼.
오, 씨.
네.
야,
권능 보고 들어갑시다.
오, 너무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거.
시체억으로 나이스.
오, 나 피 왜 이리야? <laughs>
평딜이요.
평. 다음 권능에 넘어갈 듯.
쳐요.
사선 곧 와요.
다음 권능 보고 끝내자.
쳤어요.
사선.
아우씨.
메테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이구, 어이구.
Fountain
침.
있어요?
깔았어요.
감자. 침.
아파 보여요.
언제예요?
쉘 드렸어요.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나이스 쉘. 오른쪽 큰 발판.
사선 곧 와요.
이거 좀 아낄게요.
침.
쳤어요.
사선. 권능 10초 남았거든요.
쳤어요.
아이고.
자리 유지해야 돼요.
오른쪽 발판 써야 될 것 같아요.
오, 야.
네네. 자리 유지.
왼쪽 큰 발판?
네.
됐다. 권능 곧 와요.
무적기.
무작위.
무적기.
무적기 보고 넘어갑시다. 아, 씨발!
<clears throat> Oh my god.
버프 쓰다 뒤졌네.
아니, 이거
극딜로 넘기죠? 이거?
오케이, 넘길게요.
네, 넘기세요.
상조 개긴 거 봐라?
지금 써버릴 때문에 그래. 상태 이상 내성 보고랑.
사선 곧 와요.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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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없어요.
메테오. 아니, 안 쳐.
어. 너무 아프고.
Fountain 깔았어요.
당긴다. 응?
좀만 살릴게요.
감자.
네.
쳤어요.
어머니, 잠만.
왼쪽에 큰 거.
왼쪽 큰 거. 넘겨.
아파요.
아파요.
하요.
쳤어요.
밀게요.
방금 셀레이저네.
쳤어요.
딜러 빨리. <laughs>
해도
오케이.
샤프.
드렸어요.
샤프, 샤프.
아,
아, 씨발, 물약 못 먹었어.
데카 없으면 사려주세요.
좀 살릴게요.
검은색 확인.
검색.
극딜 언제?
나는 프리드 올리고 바로 할 거야.
주주님 언제?
저 지금도 가능. 아까 못 써가지고.
저는 1분 뒤.
다음 권능에, 다다음 권능에
맞춰 쓸게요.
예. 30초 뒤.
맞춰주세요.
다다음 권능
다 다음에 맞춤.
예, 저도 다 다음 권능.
5stack. 어? 어?
권능.
나 레이더가 안 보여. 노안인가?
오우씨.
어, 엄마!
피, 피.
제발 엄마, 나 진짜 프리드 1초만 해주지!
한국어야?
<laughs> 안드로메다 접근했거든? 기다려봐. 프리드 6stack 딜할게요, 저는.
아, 극딜 가능.
권능 보고 할게요.
전 다음 전 다음 권능. 예.
저는 입이 더 나왔을 때요.
권능 5초 정도.
가벼운
권능.
안돼.
극딜 쓸게요.
극딜 얹을 수 있을 분 얹으세요.
네.
나 프리드 얼마 남았어? 10초 남았네?
피읍 있잖아.
아, 알아. 생각보다 피해 안 돼요. 권능? 나는. 오, 우, 으.
와, 씨. 자동하고 뭐, 없으니까 너무 힘드네.
아니, 있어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laughs>
자, 생존으로 갑시다.
<laughs> 아, 뭐, 페코님이 데카 왜 3개야?
살리세요.
권능.
이게 과연 까만
자동 회복. 다음 보고 가능.
그래서
저 지금 쓸게요.
콤보가 더 딸려지려나?
이제 많이 들어가네, 생각보다.
권능.
쓸게요.
저도요. 와. 물량만 빨고.
어우.
권능.
어! 와, 개 아픈 거 봐라.
천천히 하라고.
무적기 쓰고 싹 다 지우기. 개꿀잼.
<laughs>
네.
아, 아.
다음 거. 이번 거 끝나고 가능.
저거.
오.
이번 거 끝나고 같이 극딜 올릴게요.
나도 다음 거 보고 그냥 극딜 올려야겠다.
이거 보고 갑니다.
네.
오, 아야.
안 보여, 안 보여.
1만 쓰면 6분. 빨리 날라와.
권능.
권능.
오, P200. 아씨. 까비. 두 번 보고 가능.
그래서, 어씨, 스이미스가 죽을 뻔.
권능. 이거 보고 가능.
저도 다음에 쓸게요.
<clears throat>
어씨, 키보드가 움직여. 오.
상자 먹어, 상자.
안돼, 너 너무 아파. 아이 씨발.
네.
데카 3개 좀 사려주세요.
극딜 온.
나는 그냥 막 할게.
저도 이번에 쓸게요.
끌게요.
저도 쓰는 중.
오, 아드레날린 들어왔다.
곧.
아, 나 프리드 6개 못 쌓겠네.
다음.
깨버려. 이제 무적기 딜링기로 쓸 때가 됐다.
되려나?
안돼.
됐네.
피자.
수고.
나이스, 최고.
고모찌.
오, 스무스.
아.
아, 3패 마지막 극딜 때 이렇게 할라 손 댔다가 바로 떼가지고 갑분싸
어,
아, 더럽게 합시다.
됐어.
<clears throat>
드랍 더 드랍 더.
아,
여유로운데? 이 정도면?
너만 잘하면 돼.
어허.
오호호.
반대 첫.
나도.
오랜만에 약간 블링크 <clears throat> 까먹고 계속 안 쓰네.
블링크는 한 번도 안 쓴 적이 없는데.
저 오늘 한 10번 쓴 것 같은데. <laughs>
까죠?
어씨 이거 아 나 좆될 뻔했어.
누가 감?
갑시다. 드랍 제일 높으신 분.
저 풀 드랍.
Go go.
아 내 장교불이었네.
갑시다.
씨발 인생 조질 뻔했어.
Go go.
제가 할까요?
Go go.
세대기.
어?
고고 아무나 아무나.
따따따따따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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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될것 같아.
왜 안 깨져? 안 맞는데요?
에이씨 내가 겜.
뭐 떴냐?
편님
어 떴어.
어?
여,
드세요, 편님.
아니야?
어?
여,
너클이다.
어, 떴다.
어, 너클이다,
너클.
명훈,
너클이다.
와
<laughs>
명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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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훈.
떴다.
오케이, 개꿀.
개꿀.
너클.
나 이거
파일은 먹어야지.
명성진 얌얌.
아니 명성지 왜 먹?
아니, 수액 주세요.
네. 잠깐만 우리 65 30이니까 5개.
응.
5개.
더.
어,
<laughs> 몇 개냐, 이거?
어, 코코볼.
와, 씨, 안 보여.
어, 쉣.
아니
아,
어, 쉣.
잖아.
<laughs>
따라가, 따라가.
아니 잠깐만 안 먹은 사람?
나는 스웨크.